일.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형들? 형들 내가 잘해볼게.
필요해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
겐지 뭐야 저거는. 아이고 벌써 또 달려가네.
이제 괜찮을 거야. 엄살 부리지 마.
어, 아 손목 터지겠어. 아,
거점을 점령한다.
아?
지원 바란다.
안 돼, 바보야.
와 이거 뭐야 이거.
그럼 준호 오빠가 똥 마렵다고 하면 되지.
나
형들 나 똥 마려워요.
다 비켜.
아이씨.
아, 그것도 안 되잖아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예! <laughs> 너 또 돼? 아, 짜증나.
가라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영사여아.
아, 으, 으, 으,
방 나가! 니랑 방이 하고.
나?
치료 실시.
와!
아, 들어.
넌 강해졌다.
똑같아요 똑같아.
이거 받아줘.
오빠? 못돼 계속 죽기만 하잖아.
뒤는 나한테 맡.
이거 왜?
팩트가 <laughs> 너무 심해 팩트가.
까본다 오빠가.
어?
이거 본다고.
어. 죽여 보든가 말든가.
넌 내가 지킨다.
오빠가 죽으면 혼난다. 담벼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해봐.
어?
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해봐.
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? 어?
아 게임하는 게 아니구나.
놈들이
뭐라고 했는지 알아?
게임하는 게 아니잖아.
어떻게 알아? 헐.
응급처치 완료. 치료받아라.
조용히 말해야겠다.
니 몇 살인지 자기소개 해봐.
나만. 아, 싫어.
해보라고.
그냥.
뭐 일 학년이야 이 학년이야?
일 학년이다, 저.
저격수야, 조심해. 조금 아플 거야.
어? 뭐?
어, 오빠 삼십 살이네.
누구한테 배운 솜씨.
뻥 치시네.
삼십 살 맞다고 오빠.
뻥 치시, 치지 마.
뭐 몇 살인데?
언니랑 두 살 차이 아니면 한 살 차이 나잖아.
언니가 몇 살인데?
중이.
언니가 중이야?
아, 우리, 아, 우리 언니?
음.
아, 우리 언니? 육 학년, 육 학년.
오빠 중이잖아.
뭐야?
바보.
이겼잖아. 좀 확보 완료. 오빠가 잘해서 이긴 거야.
왜 이렇게 사투리 쓰냐? 이긴 거야. 이거 사투리인데. 진짜 이긴 거야. 이거 사투리야.
아니라고, 아니라고.
사투리야.
이긴 거야. 이긴 거야, 그 사투리야?
사투. 어, 이긴 거야. 이게 사투리야. 오빠 이랬어. 진짜. 맞아? 응, 맞아.
아니야.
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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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자,
맞아.
사투리는 애영이 오늘 똥 쌌다.
응. 나 씨, 나 오늘 똥 안 쌌거든, 바보야?
했잖아.
안 쌌어.
<laughs>
나 이천, 어, 이천십팔 년에 싼다니까.
또 한 번도 안 싸웠어?
아니 나 지금
이세, 이 사람이가 이천.
뭔
어, 맞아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돼.
너 오빠랑 몇 살 차이나?
한 살 차이 나.
근데 때려도 돼?
나 중일이야. 나 애신보다 한 살 더 많아. 나 김애신보다 한 살 더 많아.
아 근데 어쩌라고 쳐가지고.
뭐? 너 뭐랬냐?
치지 말라고.
응, 아니야.
어, 하지 마.
응, 아니야. 이게 뭐 잘못됐냐?
라인 내려오면은
이렇게
아이고 잘못 들어왔다.
무슨 노래?
마이크 껐어서 노래 불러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무슨 노래?
아무 노래 고민생활 불러.
아, 곰세마리 불러볼게. 곰세마리?
어!
알았어. 나 마이크 좀 제대로 끼까.
마이크 껐는데 마이크를 왜 제대로 껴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, 난 이게 헤드셋이 커서 이거 좀.
나의 뒤. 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이제 오빠 막고 탔어.
이제 괜찮을 거야. 넌 강해졌다.
곰세마리가 한 집에
돌격해!
아, 내 마.
있다. 곰세마리가 한 집에 있다.
나이스.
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, 아빠 곰, 뚱.
괜찮아.
다 나갔어.
음성제한 나갔어. <laughs>
흥, 이 정도는 약과야.
아 근데 지금까지 다 음성 다 녹음돼 있을 텐데.
오빠가, 오빠가 나이스 이랬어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어쩌라고 뭐.
치료받아.
아, 저 게임에서 뭘 하는지 좀 말해봐.
어?
때문에 안 들리잖아, 게임에서 뭘 하는지.
게임 뭐?
게임에서 뭘 하냐고, 지금.
치료제 투여했다.
게임에서 지금 뭐라 하니?
아니, 니한테 물어보는 거잖아.
아, 그러면, 그, 너 위해
이걸 겐지가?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.
나한테 하려면 너를 붙이고, 그 분한테 하면은 그를 붙여.
조용히 해.
치료 실시.
마음대로 쓰는 거 아니냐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그냥.
마음대로 쓰는 것 같은데. 윈마?
뭐?
윈마라고 써있었어, 지금.
너.
오빠가 윈마를 했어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 다시 교전에 돌입해. 엄살 부리지 마. 넌 내가 지킨다.
오빠 잘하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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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막을 수
우둘. 내가 오빠보단 잘하겠다. 난 아예 안 주겠다. 응, 맞아.
얘는 나한테 맡겨.
이거 조작키는 아니야?
응?
조작키는 아니야?
뭐?
콩이 조작키는 아니야.
조작?
어!
조작한 사람?
조작이 뭔지도 모르냐?
아니, <laughs> 이거 만든 사람?
나도 모르냐.
컴퓨터 만든 사람 말고 바보야.
아, 이 조작키.
응. 조작? 조작한 사람? <laughs> 아직 일 학, 일 학년이니까 모르지.
막,
근데, 어, 김혜진은 지금 나이 더 줄여드렸어.
너 열심히 지금.